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발. 오늘 정부가 추진하는 민생회복 소비쿠폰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우리 사회는 물가 상승과 경기 침체 등으로 인해 서민 경제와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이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러한 민생의 고통을 조금이나마 덜고 소비를 촉진하고 내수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한 방안으로 바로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급을 결정했습니다. 일. 민생회복 소비쿠폰이란? 민생회복 소비쿠폰은 전 국민에게 지급되는 소비지원금입니다. 소득 수준에 따라 차등 지급되며 사용처도 명확히 제한되어 있어 실질적으로 자영업자와 소상공인 매출로 이어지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대상은 누구입니까? 이번 소비 쿠폰은 대한민국 전 국민 모두를 대상으로 합니다. 나이, 직업, 소득과 관계없이 모두가 신청하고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단 지원 금액은 소득 수준에 따라 달라집니다. 삼. 지원 금액은 얼마나 됩니까? 이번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최소 십오만 원에서 최대 오십오만 원까지 지급됩니다. 일 차 지급에서는 전 국민에게 일 인당 십오만 원에서 최대 사십만 원이 지급됩니다. 특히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정 등은 더 많은 금액을 받게 되며 비수도권 지역이나 인구 감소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추가 지원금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이 차 지급에서는 전 국민의 약 구십 퍼센트를 대상으로 일 인당 십만 원이 추가로 지급될 예정입니다. 사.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 신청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온라인으로는 카드사, 지역사랑상품권 홈페이지, 전용 앱, 콜센터, 에이아르에스 등을 통해 신청하실 수 있고, 오프라인에서는 읍면동 주민센터 또는 제주은행의 영업점을 방문하셔도 됩니다. 특히 온라인 신청은 모바일로도 가능해 시간과 장소의 제약 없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 사용처는 어디입니까? 소비 쿠폰은 아래 두 가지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받으신 경우 지역 내 등록된 가맹점에서만 사용하실 수 있고, 신용체크 선불카드 방식으로 받으신 경우에는 연매출 삼십억 원 이하 매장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즉, 대형마트나 백화점보다는 동네 상권에서 사용하셔야 하며, 이런 방식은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매출 증대에 직접적인 도움이 될 것입니다. 육. 사용기한은 언제까지입니까? 소비쿠폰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십일 일요일까지 사용하셔야 합니다.
그 이후에는 자동 소멸되므로 잊지 마시고 꼭 기한 내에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칠. 신청 및 지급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차 신청 및 지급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부터 구월 십이일 금요일까지. 이 차 신청 및 지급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이일 월요일부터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까지. 팔. 그래서 얼마 정도 받을 수 있나요? 일. 먼저 일 차 선지급 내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 차 지급은 기본적으로 다음과 같이 책정되어 있습니다. 상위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국민께는 십오만 원이 지급되며 만약 비수도권에 거주하신다면 추가로 삼만 원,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에 거주하신다면 최대 오만 원이 더해집니다. 일반 국민께는 십오만 원을 기본으로 비수도권 거주 시 삼만 원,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 거주 시 오만 원이 추가되어 최대 삼십만 원까지 지급될 수 있습니다. 차상위 계층 및 한부모 가족은 기본 삼십만 원, 추가로 최대 오만 원이 더해져 최대 삼십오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기초생활수급자는 기본 사십만 원에서 추가 지급을 통해 최대 사십오만 원까지 수령 가능합니다. 이어서 이 차 추가 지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일 차 지급 이후 전 국민 구십 퍼센트에게 일 인당 십만 원씩 추가로 지급될 계획입니다. 단, 상위 십 퍼센트 소득 계층은 이 차 지급에서 제외됩니다. 정리하면 최종 수령 가능 금액은 다음과 같습니다. 대상 총 지원 금액 최대 금액 기준 상위 십 퍼센트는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일반 국민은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차상위한 부모 가족은 사십만 원에서 사십오만 원, 기초생활수급자는 오십만 원에서 오십오만 원, 비수도권 또는 농어촌 인구 감소지역 거주자일 경우 최대 금액 기준으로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끝으로 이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단순한 지원금을 넘어 국민 여러분께는 실질적인 체감 혜택을 드리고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에게는 매출 회복의 기회를 제공하는 정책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참여가 우리 지역 경제를 살리고 우리 공동체를 더욱 건강하게 만들어 갈 것입니다. 많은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리며 신청 시기와 사용 기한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